네, 안녕하세요. 박반장입니다. 이번 시간에 소개할 게임은 포텐독 파티라는 게임이에요. 포텐독에서 이제 게임을 출시했는데 약간 폴가이즈 같은 느낌의 게임입니다. 그리고 이제 현재까지는 안드로이드에서만 받을 수 있어요. 구글 플레이에서 받을 수 있고 아이오에스는 언제 업데이트 될지는 모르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유아이나 이런 것들 보시면 아직까지는 좀 단순하죠. 심플하고 뉴스, 네, 조작감 개선 패치. 계속 이렇게 피드백을 받아서 해주시는 것 같아요. 뭔가 이렇게 조작기나 약간 뭐 버그 같은 거에 대해서는 자꾸 개선해 주시는 것 같고, 일단 캐릭터, 그리고 캐릭터가 이렇게 다양하게 있고요. 그리고 이펙트, 이제 캐릭터에 달 수 있는 이펙트들이 있고요. 그리고 감정 표현, 이렇게 감정 표현이 있습니다. 일단 저는 캐릭터가 세 개가 해금이 되어 있죠. 얘네들은 이제 뭐 오픈 이벤트 뭐 이래저래 해가지고 받은 이제 캐릭터들이고, 저는 뭉게를 좋아하기 때문에 뭉게를 가지고 싶은데, 뭉게, 포동넷 뭉게, 파인애플 뭉게, 뭐 펌킨 뭉게 이렇게 있는데, 저는 이렇게 포동넷의 뭉게를 갖고 싶은데, 이게 캐릭터를 어, 상점에서 확정 캐릭터가 매일 바뀌는 것 같더라고요. 확정 캐릭터가 오늘은 집시 푸푸인데, 이제 확정 캐릭터에 뭉게가 떴을 때 그때 과금을 하던가 아니면 그때까지 광고를 봐가지고 이제 보석 <laughs> 다섯 개씩 정말 열심히 티끌모아 태산 그렇게 모으든가 해야겠죠. 어제는 뭉게 파인애플 떠서 확정 캐릭터가 뭉게는 뭉게인데 뭉게 파인애플이라서 안 샀어요. 그리고 게임을 시작을 해볼까요? 일단은 카이로 해볼게요. 이게 플레이어가 서른두 명이 차야 되는데 안 될 때는 그 에이아이 캐릭터로도 됩니다. 참고로 저 게임 진짜 못해요. 이 게임 <laughs> 너무 어려서, 너무 어려워서 못하겠더라고요. 저희 아들이 더 잘해요. 자, 안전제일. 전 자꾸 추락합니다. 저 이거 게임하고 나서 한 번도 꼬리 내본 적 없어요. 일단 시간 제한도 있고, 이게 어, 저 박반장 보이죠? 시간 제한도 있고, 오른쪽 위에 보시면 저기 통과 있죠? 통과가 열여섯 명이 게이지가 타, 차면은 게임이 종료가 되어요. 아, 아 잠깐만, 왜 이러노? <laughs> 제가 원래 이게, 이게 조작 자체가 안 돼요. 어려워요. 잠깐만, 잠깐만요. 와, 너무 어렵다 이거. 점프! 점프! 오른쪽 버튼이 점프고요. 이거, 이거 빨간색, 이거 빨간색 여기 튕겨나가면 안 되니까 점프하고 점프. 여기서 아, 밀지 마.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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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봐. 있어보세요. 있어보세요. 그냥 올라가면 안 되고 저기 올라갔다가 여기로 올라가야 되는데, 아, 추락. 와, 저 이거 하면서 한 번도 해본 적 없다 했잖아요. 통과를.
여기서 감정 표시. <laughs> 이런 거, 이런 건 아직 제가 이제 없는 캐릭터고, 제한 시간. 아, 슬프다 진짜. 이게 제가 이런 류의 게임을 안 해봐서 그래요. 맨날 이렇게 평면적인 그런 막 마리오 같은 거 있잖아요. 그런 거 막 양코 그런 거만 하다가 <laughs> 이런 거만 하니까 감각이, 공간 감각이 일도 없어요. 일도 없어. 통과는 현재까지 통과는 여섯 명, 제한 시간 삼십육 초 남았습니다. 얍! 아, 어려워. <laughs> 통과, 통과가 진짜 <laughs> 미치겠다 진짜. 어, 어, 여, 여, 아, 이거 어렵네. 예, 여기서 그냥 울고 있어야겠다. 아이고, 어려워라. <laughs> 할미는 서럽다. 늙은이는 안 된다. <laughs> 나 왜 이렇게 게임 못해. <laughs> 어쨌든 요렇게 안 된 애들은 뻥! <laughs> 요렇게 튕겨나가고요. 다음 게임은 어차피 관전만 할 수 있기 때문에 여기 나가게 해야 됩니다. 와, 저 보세요. 뭐 패스 뭐 한 개도 없어요. 다, 다 안 돼 있고. 근데 이게 제가 개인적으로 이 게임에 바라는 거는, 음, 그게 있었으면 좋겠어요. 혼자 연습할 수 있는 스테이지가 있었으면 좋겠어요. 그러면 이게, 이게 아무래도 시간 제한이나 열여섯 명 이제 게이지가 다 차면은 게임이 이제 종료가 되어버리니까 연습을 못 하거든요. 그래서 혼자 연습할 수 있는 스테이지가 있었으면 좋겠다 싶은 저의 생각이고요. 그리고 랭킹 보시면 최다 우승은 일 위 우리 과장님, 그리고 어, 네, 여기서 엄청 재밌는 저기 백 뭐 삼 대 천왕 뭐였더라? 재밌는 그거 닉네임 반, 아, 백봉원의 삼 대 천왕님. <laughs> 그리고 자, 최다 플레이. 최다 플레이는 우리 과장님이 최다 플레이 아니었어요. 슈퍼포텐 일이사님이 최다 플레이네요. 이게 제가 최다 우승까지는 아니더라도 최다 플레이에는, 어, 일 등에 이름 올릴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해 보겠습니다. 아주 오늘은 간단하게 게임, 어, 모바일게임 포텐독 파티라는 게임을 소개해봤습니다. 이미 게임의 진행 룰 자체는 워낙 유명하기 때문에 아마 익숙하신 분들은 엄청 잘하실 것 같아요. 저희 아들처럼. <laughs> 네, 그러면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.